1609년 조선 전역에서 낮 시간대 UFO처럼 생긴 불덩어리가 하늘에 나타났습니다. 이게 실록에 진짜 기록돼 있다고요? 광해군 1년 9월 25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서울과 강원도 일대에서 동시에 하늘에 붉고 흰 물체가 나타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간성에서는 푸른 하늘에 연기 같은 것이 두 곳에서 피어올랐고, 강릉부에는 항아리 모양, 꼭대기는 뾰족하고 아래는 둥근 대형 발광체가 나타나 북쪽으로 날아갔습니다. 춘천에선 큰 동이 형태의 불빛, 양양에선 동그란 빛이 반구처럼 나타났다 사라졌고 뒤이어 천둥 소리가 들렸습니다. 당시 강원감사 이형욱은 이 기이한 현상을 황급히 조사해 왕에게 보고까지 했습니다. 이게 단순한 유성이라 할 수 없었던 건 그 광경과 소리에 대한 묘사가 너무 구체적이었기 때문입니다. 호리병 모양 연기처럼 퍼지는 불빛, 천둥과 북소리 같은 우레까지 기록되었습니다. 현대 UFO 목격담에서도 종종 들리는 패턴과 흡사합니다. 6시간 넘게 여러 지역에서 목격된 이 사건, 조선판 UFO가 아닐까요? 조선왕조실록, 이 사건도 포함한 숨은 썰이 무수히 많습니다. 다음엔 영상 기록된 조선의 흑인 병사 실화로 돌아올게요. 흥미로운 한국사 영상 보고 싶다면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려요.